네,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일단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후! MONSTAX. 안녕하세요, MONSTAX입니다. 자, 이제 영화가 곧 시작이 되겠죠? 다들 뭐 괜찮아요? 좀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몸도 좀 풀고 저 같이 이렇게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괜찮아요? 준비됐어요? 어, 우리 위에 분들 준비됐어요? 저희 또 어, 무대도 많이 나오고 중간중간에 저희 인터뷰한 거 브이씨알 뭐 이렇게 이래저래 많이 찍어놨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무대 시작하기 전에 저는 팝콘을 거의 다 반 비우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아, 저는 어, 버터 팝콘 좋아합니다. 네, 그냥 제 개인 취향 말해봤고요. 영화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MONSTAX 션입니다. 세계 최초 어, 스크린 X 천장까지 나오는 영화관인데요. 여러분들 처음 오시는 건가요? 네, 처음 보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 즐거운 관람 되시고, 그리고 어, 어, 세계 최초라고 하니까 어, 용산 씨지브이의 기술력도 만끽하시고요. 네, 저희도 재밌게 봐주시고 즐거운 관람 되세요. 감사합니다. 보실 거죠? 네.
정말 보실 거죠? 다음 상영관에서 만나면 일으켜 세워도 돼요? 네, 그 이 세계 최초 이, 이 위에 이렇게 얼굴 나오는 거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아, 우리는 이거 안 봤죠? 네, 네, 옆에까지 봤는데 저희도 못 본 거 꼭 보셨으면 좋겠고, 아, 안녕하세요, MONSTAX 형원입니다. 이렇게 영화로 인사드리기 직전에 이렇게 실제로 만나 뵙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저희도 좋은데 여러분도 좋으신가요? 네. 어, 영화 관람까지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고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민혁입니다. 어, 그, 아, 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고등학생 때, 중학생 때 우연히 영화를 보다가 영화가 끝나고 그 배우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했던 기억이 제가 나거든요. 그 이민기 선배님 나오는 어떤 로맨스 같은 건가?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엄청 유명하지 않은 그런 거였는데. 그래서 몰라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나는데 어, 여러분들한테 그때 되게 기억에 남는 소중한 시간이었는데 여러분들한테도 오늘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좀 널찍하게 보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옆에 멤버들 또 앞에 멤버들 다 이렇게 오늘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 그날에 이렇게 포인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주헌입니다. 네. 아, 늘 언제나 잘생겼다라는 말은 참 듣기 좋은 말이네요.
음,
아, 아까 뭐 제가 방금 전에도 기, 민혁이 형이 얘기하긴 했었지만 제가 이제 그 고백의 역사라는 영화를 이제 시사회를 기현 형이랑 보러 이제 왔었는데 그때 이제 그 우리 공명 배우가 이제 제 친구인데 이제 저는 저기 앉아 있고 이제 그 공명이는 이제 앞에서 이렇게 서서 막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아 진짜 멋있다 이런 생각들 했었는데 아, 또 제가 이렇게 무대 위에 서가지고 이렇게 영화관에서 무대 인사를 하는 이 순간들이 참 감회가 새롭고 굉장히 영광인 것 같습니다. 어, 참 그 계속 영화관을 돌고 있는데 봤던 분들이 땀을 흘리면서 어, 예, 영화관에 <laughs> 들어오고 있는 그 모습들이 굉장히 지금 좀 인상이 깊은데 어, 그만큼 어, 저희 CONNECT X in Cinemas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열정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좌석 추첨을 통해서, 아이고, 네, 네, 좌석 추첨을 통해서 네, 한 분을 저희가 뽑을 거고요. 이번에 아이엠님께서 진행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I am what I am.
A열 십이 번입니다.
어? 어?
어,
진짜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아이엠님께서 마이크 잡으신 김에 이제 보실 관객분들이시잖아요. 이 무대에 조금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다. 이 무대 기대해도 좋다. 이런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어, 오프닝 할 때가 굉장히 공연하는 입장에서도 좀 굉장히 벅찼는데 비스트 모드 할 때 어, 여러분들이 전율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